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제가 옷을 여러분 지금 보이는 이 하얀 부분이 어, 다 초록색이에요. 초록색인데 <laughs> 초록색하고 노란색 입으면 안 된다는 말씀 들었는데 제가 아침에 정신없이 옷을 입다 보니 이 초록색 옷을 입었는데 어, 다행히 이게 하얀색으로 이렇게 잘 나오네요. <laughs> 어, 암웨이가 그런 것 같아요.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laughs> 보이지 않는 어, 어떤 비밀들이 숨어있는 어, 그런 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 먼저 이렇게 불러주신 우리 김일두, 오영옥 리더님, 저희 스폰서님들께 어, 감사드립니다. 어, 암웨이 사업을 하는 내내 어, 이 두 분을 통해서 받은 감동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제가 암웨이 사업을 하고 있는, 아직도 하고 있는 어, 세 가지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저 오늘 맡은 음, 스피치의 주제를 제가 어, 이주연이 암웨이를 하고 있는 세 가지 이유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제가 간혹 이제 어, 초보 리더님들을 이렇게 뵈면 어, 이 사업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자꾸 흔들린다는 말씀들을 하세요. 나한테는 암웨이 사업을 해야 될 간절한 이유가 없는 것 같다. 어, 너무 그냥 편하게 사는 게 또 오히려 나은 것 같아 라는 말을 어, 제가 자주 듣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그분들한테 음, 어, 삶에 대한 목적이 뭐냐고 한번 여쭤보면요. 어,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삶에 어떤 꿈이 있냐고 여쭤보면 어, 그런 생각도 해본 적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어, 저희가 요즘 시간이 많아져서 어, 유튜브를 많이 보고 공부를 많이 하게 되는데 어떤 분의 그 스피치 중에 또 책 중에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의 일 퍼센트만이 어, 생각을 한다. 삼 퍼센트는 자기가 생각을 한다고 생각을 한다. 나머지 구십육 퍼센트는 생각을 하느니 죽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한다. 라는 거예요. 어, 저도 암웨이 사업을 만나기 전에는 제가 그저 생각 잘하는 사람인 줄 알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암웨이 사업을 시작한 이후에 제가 전혀 생각하고 살지 않았다는 걸 알게 됐고요. 그저 과거에 일어났던 일들에 대한 관념을 가지고 살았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한 생각도 고민도 없이 사는 사람이었고 어, 아무런 창의적인 생각조차 하지 않는 그런 주부였다는 걸 제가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을 진행하는 내내 순간순간 제가 앞으로 제가 하게 될 생각에 대한 희망, 또 지금 제가 시작된 이 생각에 대한 그 감동으로 제 인생이 그렇게 만들어져 왔던 것 같습니다. 저는 만 나이 스물여덟 살에 암웨이 사업을 시작했고요. 지금은 만으로 이제 쉰두 살이 되어 있고요. 한국 나이로는 제가 이제 쉰네 살이 되어 있습니다. 어, 오십사 세라는 이 나이가 여러분 그렇게 끔찍하지만은 않습니다. 암웨이를 하고 있으니까. 매일매일 재미있기 때문에. 요즘 제가 느끼는 제 와이암웨이의 첫 번째는 재미입니다.
너무 재미있는 것 같아요. 어, 며칠 전 저희가 서울에 폭설이 내렸죠. 전국의 많은 분들이 어, 굉장한 눈을 경험했을 거라고 봐요. 그날 저희가 저녁에 저희 남편 이재한 리더님이랑 같이 어, 했던 어떤 약속이 하나 캔슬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시간이 갑자기 생겼어요. 갑자기 제가 누군가랑 같이 밥을 먹어야지. 제 생활 신수 중에 하나는 혼자 밥 먹지 마라거든요. 혼자 밥 먹지 마라. 인생을 성공하려면 혼자 밥 먹지 마라. 제가 그것을 어, 지키며 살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 시간에 떠오른 어, 예쁜 저희 파트너 두 분을 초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남동에 있는 어, 식사 장소에서 식사를 하는데 식사를 시작하자마자 여섯 시 어, 반이 좀 지났나요? 눈이 오기 시작하는데요. 야, 기가 막힌 눈이 오는 거예요. 게다가 이 테이블이 딱 저희 네 명만 앉아있죠? 창가에 유리창에 바깥으로 보이는 골목과 길이 딱 보이는데요. 기가 막힌 눈이 옵니다. 너무 아름답고 저희가 정말 그 분위기를 즐기면서 맛있게 식사를 했어요. 그러면서 집에 돌아갈 생각은 걱정은 하나도 하지 않고 식사를 하다 보니 그러고 나서 나왔는데 차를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도 어떻게 잘 굴러가겠지라고 막연한 희망으로 차를 살살살 몰고 내려오는데 어, 제 차가 후륜 구동도 아닌데 미끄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약간의 경사인데도 미끄러지기 시작하고 그 미끄러지는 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저 그냥 세웠어요. 차를 벽에다 붙여서 세우고 있으니 저희 파트너 차가 또 미끄러지면서 내려오는데 저희 차보다는 좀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그 차로 옮겨 타고 그분들이 저희를 저희 집까지 데려다 주는 과정에 한남동에서 저희 집이 반포대교 하나만 건너면 되는 서래마을에 제가 살아요. 세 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다리 하나를 건너는데 세 시간이 넘게 걸리고 정말 비싼 차들만 줄줄이 그 언덕 한 오 도 정도의 경사를 이기지 못하고 다 서 있는 거예요. 아우디, 벤츠, 비엠더블유 비싼 차들이 다 서 있는 거예요. 오히려 한국 차들, 싼 차들은 <laughs> 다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정말 괜찮다고 생각했던 그 차들이 후륜구동이죠. 다 서서 막아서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겹쳐 있으니까 길이 미-, 막히니까 제가 세 시간 이상이 걸린 겁니다. 그걸 보면서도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저렇게 우리 인생에 아무 일이 없을 것 같은 잘 나가는 분들도 언젠가 위기를 맞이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암웨이 깔때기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 다리를 건넜습니다. 그리고 집에 왔는데 집까지 근처까지는 왔는데 저희 집이 이렇게 마을이 언덕이다 보니까 또 이 차가 또 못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또 그 옆에다 세우고, 어, 또 저희 집에 있는 아들을 불러서 그 차가 다, 다행히, 어, 사륜구동 렌지로버를 불러서 타고 그 차로 올라오는데 제가 차 선전하러 나온 건 아닌데 그 폭설에 렌지로버가 아무 끄떡 없이 일 센티미터도 밀리지 않고 그 길을 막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 년 전에 그 차를 샀던 기억이 떠올라요.
이, 이 마을은 눈이 한번 내리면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데 그 렌지로버들만 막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차를 구입을 했었거든요. 미래를 보고 구입한 거죠. 그날을 위해서. 며칠 전 그날을 위해서. 그래서 그 차를 타고 무사히 잘 집에 들어왔는데 또 문제는 우리 파트너들이 집에 갈 방법이 없는 거죠. 일박 이일 합숙을 시작했고 그날 밤에 저희가 두 시까지 같이 이야기도 하고 상담도 하고 같이 영화도 한 편 보고 같이 아티스트리 화장품을 같이 나눠 바르고 더마소닉하고 다 하고 자니까 두 시 반쯤 된 것 같아요. 그렇게 자고 일어나서 아침에 저희가 같이 브런치도 만들어 먹고 어, 점심 식사까지 같이 하고 어, 그렇게 하고 헤어진 어, 그런 재미를 느꼈습니다. 어, 제가 암웨이 사업이 주는 가장 큰 재미, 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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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멋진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 시간을 제가 갖게 된 것, 그것이 가장 기쁘고요. 그렇게 노는 것 같고 그냥 밥 먹으러 나간 것 같고 그냥 지나가는 그 시간 속에서 제가 생활 속에서 이 사업이 진행되고 있구나. 그렇게 일박 이일을 함께한 그 투 파트너가 다시 또 힘을 내고 어, 다시 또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을 갖고 저희가 다시 의기투합하고 그렇게 헤어지는 모습 속에서 제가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우리는 만나야 된다. 만나야 된다. 어, 우리가 이렇게 줌으로 만나고 여러분 줌으로 인사하시는 모습을 제가 보면서 얼마나 반갑고 감사한지 몰랐어요. 진짜 너무 저도 뵙기에 반가운 형제 라인 리더님들이 너무 많이 계시고요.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재미를 이십사 년간 암웨이를 하는 동안 내내 느껴온 거예요. 저희는 계속해서 많은 만남들을 가졌습니다. 어, 정말 셀 수 없는, 어, 헤아릴 수 없는 만큼의 만남들. 어. 근데 제가 암웨이를 하지 않았더라도 누군가는 만나며 살았겠죠. 그런데 그냥 그저 그렇게 재미만 따지면서 그냥 그렇게 큰 어떤 목적 없이 목표 없이 만나는 만남들을 아마 제가 갖곤 했을 거예요. 그리고 어쩌면 더 덜 많은 분을 만나지 않았겠죠. 그저 제 가까운 친구들하고만 제 시간을 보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사업을 통해서 저희가 정말 그 내 친구의 친구를, 그 친구의 친구를, 친구의 친구를, 친구의 친구를 그렇게 만나다 보니 제 핸드폰의 기록에는 제 친구가 어, 정말 한 만 명쯤은 되는 것 같습니다. 핸드폰을 한번 이렇게 바꿀 때마다 옮겨지는 그 시간이요, 기가 막힙니다. 어, 그렇게 제가 이 시간들을 어, 많은 분들과 함께 보낼 수 있는 이 재미, 그 재미를 정말 암웨이 사업을 통해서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전 그래서 평생 어, 제가 하나님 부르심을 받는 그날까지 전 암웨이 사업을 현역으로, 평생 현역으로 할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어, 제가 이 사업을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음, 이 사업이 돈이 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돈 얘기를 하면 김일주 리더님이 별로 좋아하시지 않을 거라는 걸 알지만 오늘은 용기를 내보기로 했습니다. <laughs> 제가 에프씨 어, 드림팀, 에이글팀의 많은 리더님들이 지나가다가 제가 어, 스피치를 이번에 하러 가는데 제가 어떤 스피치 하면 좋을까요? 그러면 돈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라고들 하세요. 이주연 리더님이 암웨이 수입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돈 얘기를 김일두 리더님 안 좋아하시니까 좀 돈 얘기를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근데 저도 김일두 리더님 무섭거든요. <laughs> 좋지만 무서워서 그렇게 돈 얘기를 함부로 하기가 어려웠는데 제가 용기를 낸 이유는 어, 얼마 전에 자연, 나는 자연인이다라는 티비 프로그램 여러분 다 보셨죠? 거기 나온 어떤 한 자연인이 굉장히 재미난 멘트를 했는데 아, <laughs> 제가 그걸 좀 인용할까 합니다. 어, 그분을 찾아간 사회자가 이렇게 속세를 떠나서 이렇게 자연인이 되시니까 어, 어떠십니까? 라고 여쭤보니까 어, 그러는 거예요. 어, 이분이 이제 백발이신 분인데요. 어, 내가 어, 세상 속에 살 때는 진짜 난 옛날엔 어, 돈이 단 줄 알았어. 그런데 내가 이렇게 자연인이 되고 이 산 속에 이렇게 들어와 보니까 정말 돈이 다야 <laughs> 라고 하시는 거예요. 내가 돈이 많았으면 여기 들어왔겠어? <laughs> 라고 하시면서 진짜 돈이 다야. 그분이 외로우신 거예요. 그 자연 속에서 너무 편안하고 평온하지만 외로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돈이 주는 이 이로움은 우리가 많은 친구를 가질 수 있는 한 가지가 될 수 있고요. 방법이 될 수 있고요. 많은 분을 섬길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고요. 많은 부분을, 분들을 도울 수 있는 어, 그런 방법이 될 수 있다는 정말 유익한 차원에서의 돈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어, 제가 암웨이 사업 시작할 때는 어, 저희 스폰서님의 통장을 사실 저는 보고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스폰서님한테 통장 보여주세요. 이건 좀 실례예요. 그런데 어, 저는 뭐 얼마를 버는지를 막 눈으로 따지고 막 그걸 확인하고 싶진 않았어요. 그런데 마침 제가 스폰서님들한테 사업적인 마음을 갖게 된 그날은 마침 스폰서님이 통장을 갖고 계셨고 그렇게 많은 수입은 아니지만 이백 몇십만 원 정도의 그런 월간 보너스가 찍혀 있는 그런 통장을 제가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 돈 괜찮은데? 어, 이 돈 괜찮은데 저는 남편이 주는 백만 원에 의존해서 살던 부부였고 부인이었고 아내였기 때문에 항상 쪼들리는 삶을 느끼고 있었거든요. 물론 저희는 양쪽 집안 두 분, 어른 두 분이 오랜 시간 동안 어, 국회의원 생활도 하시고 뭐 장관도 하시고 나중에 뭐 국회 부의장도 하시고 하는 그런 정치인이셨지만 이 정치인들과 이 돈하고는 조금 다른 문제거든요. 그래서 어떤 그런 금전, 경제적인 부분에 대한 어, 그런 어, 답답함이 있었어요. 그랬는데 저희 스폰서님의 통장 통해서 제가 이 사업에 대한 마음이 조금 더 열렸던 기억이 있어서 제가 제 통장을 한번 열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게 신뢰가 되지 않는다면 되지 않나요? 통장을 보여드리긴 뭐하고요. 저도 얼마 전에 안 기능인데요. 저희 암웨이 앱에 들어가서 암웨이 앱을 키면요. 여기에 이제 로그인을 하고 나면요. 여기에 아디다스 표시가 뜨잖아요. 목록이 뜨고요. 여기 중간쯤에 비즈니스 홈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비즈니스 홈을 누르면 여기 Core Plus Incentive라는 칸이 있죠. 그래서 Core Plus Incentive 칸을 누르면 이렇게 바가 올라가면서 현재 제, 아, 저기를 볼까요? 아, 현재 제 보너스가 이렇게 바로 계산이 돼서 십이월, 어, 일월 일일부터 현재 구일 아침까지의 지금의 현재의 어, 제 보너스가 이렇게, 어머, 이걸 이렇게 키워서 보시는 거예요, 지금? 어머나, 어떡해요. <laughs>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뭐 괜찮아요. 이렇게 보여드려도, 예, 현재는, 어, 개인 피브이는 십삼만 사천칠백이지만 제 현재 보너스는 이천이백이십사만 사천칠백십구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현재 보너스를 또 클릭하면 현재 보너스란에서 구체적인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이십일 퍼센트 어, 달성에 대한 일 차 보너스는 눈이 안 보여져도 삼백칠만 삼천이백팔십구 원으로 되어 있고, 리더십 보너스는 천사백육십이만 팔천백육십사 원, 또 리더십, 어, 보너스 국제후원 보너스가 사십일만 사천팔백사십삼 원, 엠디 보너스 사백십이만 팔천사백이십사 원. <laughs> 너무 시시콜콜하게 제가 다 불러드렸는데, 어, 뭐 이런 걸 보고 믿으실 분은 안 계시겠지만 혹시 도움이 되신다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어, 어, 저는 첫 암웨이 보너스가 이천칠백 원이었어요. 어, 다시 여기로 갈까요? 이천칠백 원이었고 그 보너스가 찍혔는 줄도 몰랐는데 저희 스폰서님이, 음, 제 아들 이름으로 절 부르셨고, 준호야, 어, 자기 조흥은행이지? 지금 신한은행이죠. 그 당시는. 조흥은행 통장 좀 한번 찍어봐. 거기 자기 암웨이가 보내준 보너스가 찍혀 있을 거야. 아, 정말요? 그래서 찍어봤는데 이천칠백 얼마가 찍혔더라고요. 그게 제가 받은 암웨이 수입의 첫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때도 제가 암웨이 사업을 알아듣지 못했고 알아들을 마음이 없어서, 어, 그저 그렇게 물건만 쓰던 그 시절에 저희 친정 엄마와 제가 함께 물건을 쓰기 시작했고, 그래서 찍힌 보너스가 이만 육천 원대였고요. 또 제 친구 한 명이 우연히 저희 집에 왔다가 암웨이 물건 몇 개를 같이 쓰기 시작한 그때 제 보너스는 육만 칠천 원이었습니다. 그게 제가 소비자로 있던 이 년 가까운 세월에 한 십만 원 돈밖에 되지 않는 그런 보너스를 제가 받았던, 어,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제가 이 사업을, 어, 알아듣지 못한 그 시절의 끝을, 어, 저희 스폰서님들이 만나주신 그 만남으로 인해서 저희가 관심을 갖게 됐고, 상속이 된다는, 상속세가 없다는 그 이야기, 또 평생 만들어지는 수입이 발생하고 인세 수입이 만들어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아지는 수입이 꼭 생길 거라는 그 말씀을 제가 믿고 싶었어요.
그 말씀을 믿고 싶어서 암웨이 사업을 알아보기로, 공부를 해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 공부를 하기로 결정한 이후에는 어, 저도 한두 달 동안은 어, 스폰서님이 오라는 미팅 다 가지 못했어요. 어, 다 가지 않았습니다. 오라는 곳에 다 가지도 않았고 어, 읽어보라는 책 다 제대로 꼼꼼히 읽어보지도 않았고요. 그저 그렇게 약간의 관심을 가진 채로 그렇게 알아보기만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써보지 못했던 암웨이 제품들도 다시 써보기 시작했고 하다 보니까 어느 날 제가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이럴 일이 아니구나, 한번 제대로 해볼까라는 마음을 먹기 시작했던 것이 바로 천구백구십칠 년도 사월 일일 만우절 날이었습니다. 친구들한테 전화를 했더니 어떤 친구도 제가 거짓말을 하는 줄 알더라고요. 주연아, 네가 그런 걸 왜 해? 어, 멀쩡히 잘 사는데 그런 걸 왜 해? 너희 남편 아직도 젊고 괜찮잖아. 너희 부모님들 아직 젊으시고 괜찮잖아. 또 왜 그런 걸 해? 제 친구들이 바라보고 있는 저는 그저 남편한테 경제적으로 종속되어 있는 이주연, 어, 부모님께 경제적으로 도움을 받고 사는 원조를 받고 있는 이주연으로만 제가 자리매김되어 있었던 거죠. 그때 제가 느낀 건, 아, 이 친구들이 나 자신의 존재에 대한 인정을 해주지 않는구나. 어, 내가 그만큼 나태하게 살아왔구나. 어떤 경제적인 어, 그런 필요성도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그런 의지가 내가 없었다는 걸 친구들이 아는구나. 그때부터 제가 이 사업에 대한 바라보는 자세, 제 태도가 바뀌기 시작했고요. 그렇게 그당, 그때부터는 제가 스폰서님이 권해주시는 모든 배움의 자리를 마다하지 않고, 어, 마다하지 않고 참석했던 것 같습니다. 스폰서님이 깜짝 놀랄 정도였다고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어, 그렇게 맨 앞자리에 앉으려고 노력하고 자리가 없을 때에는 바닥에도 앉아보려고 하고 어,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배움에 대해서 제가 갈구하기 시작하고 몇 명한테 암웨이를 전해보니까 제 마음껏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더 배워보기로 하고 어, 그렇게 누군가한테 거절을 받을 때마다 그게 상처로 느껴질 때마다 어, 조금 더 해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절이 심한 날에는 저도 들어 누워서 일어나고 싶지도 않고 혼자 울고만 싶은 그런 날도 당연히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스폰서님들이 꾸준하게 제 손을 잡아주셨고 그렇게 누워있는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고 저를 놔 놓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렇게 이 자리에 지금 제가 그래도 성공자라는 타이틀을 달고 여러분 앞에서 스피치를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게 저한테 주는 이 사업에 음, 아, 돈이 늘어나고 들어오는 보너스가 늘어나는 건 제가 플래티넘이 되고 또 다이아몬드가 되는 그 과정에서는 그렇게 전혀 중요하게 느껴지지 않았었어요. 어, 굶어 죽지 않는 정도의 상황이었고 어, 그렇게 제가 이 사업에서 들어오는 수입을 빨리 좀 그래도 늘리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제가 그렇게 아이를 데리고 사는 정도의 살림살이가 그래도 채워지는 시점이 그래도 조금 빨리 다가왔고요. 어 부자는 아니었지만 돈 때문에 큰 걱정을 많이 하지 않아도 되는 시점을 빨리 빨리 앞당겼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희가 한 삼 년 가까운 세월에 다이아몬드라는 핀을 성취하면서 어, 이제는 조금 숨통이 트이는구나. 내가 이제는 엄마 아빠께 조금씩 선물도 할 수 있는 그런 딸이 됐구나. 그런 마음을 느끼던 그 시절부터 어, 더 많은 파트너들을 제가 도울 수 있는 어, 그런 능력이 생기고 있는 걸 느꼈었어요. 어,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니 이제는 제 세 번째 와이엠에이 어, 보람이라는 시점이